Mm. Come on. Huh. Yeah. Mm. What is this meaning? I live my life, but it seems I can't escape from this duality. I am so different from whom I've been, and now I've been so tired of your rules, trying to consume all the words that you choose. But I never had a chance to decide which way to ride. Somebody else speaking my mind. I've been broken down. I won't turn.
못해도 삼십 분은.
활발 못하는 뭐 근육이 막 아려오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입었어요. 이렇게. 이게 한 삼 일 전에 도착을 했는데 언박싱 영상을 찍으려고 안 뜯고 있었어요. 어, 근데 수건을 되게 예쁘게 포장을 해줬다. 음. 어, 너무 예쁜데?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 그린이랑 블루, 오렌지랑 핑크 이렇게 해서 수건을 한번 풀어볼게요. 귀여워요. 되게 도톰하고 엄청 도톰하진 않아요. 왜냐면 수건이 너무 도톰하면은 닦고 나서 물기를 이게 잘 수건이 안 말라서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파랑색이랑 그린도 예뻐요. 원래는
넣어주세요.
대박.
어. 왜?
잡아봐. 이거 이렇게 잡고 반대 왼손으로 왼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이거 잡고 돌려봐.
어디로?
앞으로 돌려. 어, 돌려.
돌려?
어, 돌려. 일로 왔다가 다시 가봐. 빨리 가봐. 그렇지. 스톱. 다시 가고. 가봐봐. 앞쪽 앞으로 당겨볼래? 그렇지.
오!
잡았다. <laughs> 우, 저리 잡았다. 저기다가 올려볼, 저기다 꽂아볼래, 자기야?
어디에?
여기다가 꼽아서 낚싯대를 꼽아서, 아, 이걸 좀, 이걸 좀 감아볼까?
뭘 꼽아? 낚싯대? 여기?
줄을 쭉 해야 되니까.
이렇게?
어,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다 꽂아봐, 꽂아봐.
여기?
어, 후, 별이, 별이가 잡았네.
우와! 우와!
어? 일로 와봐.
<laughs> 우와!
뱅에돔이다, 뱅에돔.
우와!
어,
대박이다.
똥 싼다, 얘.
우와!
자기가 잡은 거야. 올려라, 자기야, 올려라.
현미밥, 어제 먹다가 남은 카레, 파김치, 계란 후라이 이렇게 먹을게요.
그래서 제가 이제 드디어 새해 다짐을 지키려고 해요. 이렇게 새해 다짐이 엄청 많은데 그거를 하나씩 지킬 건데 일단 제일 급한 다이어트, 그 건강하게 먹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우헤끄랑 간헐적 단식 그거를 해볼게요.
그러다 이제 주말에 간헐적 폭식하는 거지.
음, 그래.
스케일링을 받으려고 남자친구가 다니는 치과에 왔는데 처음 가는 곳이라서 이제 신규 접수를 하잖아요. 근데 누가 언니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근데 아는 동생이 거기에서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뭔가 치석 제거하러 갔는데 <laughs> 좀 부끄러운 느낌이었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언제 오면 돼요?
언제쯤이나 해드릴까요? 성함이?
한별이요.
한별 씨.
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집에 왔어요. 패딩도 맡겼고 치석 제거도 했고 샐러드도 샀고 이제 집에서 옷 정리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무서워. 대박이 엄청 떨어져요. 지금은 속눈썹 펌 하러 가는데 원래 다섯 시 반까지인데 좀 일찍 와도 된다고 해서 미리 나왔어요. 한 다섯 시 대박. 구워주세요. 이것도 멜젓이야?
응.
저번에 돼지갈비 먹고 나서 좀 빠졌어.
응. 보통 저렇게 창문을 나눠서 설치한대.
아,
아, 먹고 싶다.
가만히 있어. 하투.
오, 이거 맛있어.
맛있어?
어.
산미 있는데 괜찮?
응.
음, 케이크 맛있다, 자기야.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지?
우와!
헤헤헤, 막 이러고 있잖아.
얼굴이 닮았다.
음, 그치? 네.
빵 저기 먹는다.
귀여워.
You leave me notes before you leave.
근데 이게 마른 사람도 일, 이 킬로그램 촉촉하지?
Your lipstick on the bathroom mirror.
맛있지?
The way you love could part the sea. I'm thankful that you want me, dear.
좋다. 날씨도 좋고.
Do you think about how these paths all lead us to somewhere?
아가씨!
Do you think about traveling and growing old?
아, 진짜 좀 봐줘. 아, 웃긴다.
월장이 온 추억이라, 그지? 아이고, 참말로. 나중에 또 나이 들어봐. 나 월장 가서 이렇게 하고 월장 왔어. <laughs>
아, 웃겨.
저 유튜브에서 안 보였으면 좋겠네.
저기 뭐냐, 엉덩이는 안 보여. 걱정하지 마.
<laughs> 엉덩이는 안 보인대.
아, 엉덩이는 안 보여.
<laughs> 화이팅! 아, 힘들어. 쌀국수. 진짜 시골 풍경 같아. 맛있겠다.
응.
이 빵이 너무 맛있어. 너무 잘 먹어.
응.
맛있어?
응.
예쁘게 써줄게.
이거
뭐? 숭. 너무 귀엽다. 우리 여기다 편지 써주자. 어때?
좋아.
당근 케이크.
빵빵아.
감사합니다.
맛있다. 실제로 넣을래. 아.
아니 모르겠어. 코끼리 뭐 마늘이 좀 쌉쌀한 것도 나오면서 엄청 묵직해서 향이 좋다.
음. 어. 아, 귀여워.